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농사TV입니다.
네, 오늘 하는 일은요.
자, 수단 갈아 품습니다.
네, 저번에 이 밭에 이런 수단그라스가 꽉 차 있었잖아요.
네.
그쵸? 근데 이제 다 로타리 작업하고 이제 한 줄 남았어요, 뭐.
네.
네.
근데 수단을 왜 심습니까?
여기 땅에 그름 하라고. 아니에요?
맞습니다. 유기물.
네.
우리가 1년 동안 마늘을 재배하고 난 뒤에 이제 땅에 또 뭔가를 줘야 되겠죠, 그죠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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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또 투입을 해줘야지.
그렇죠. 그런데 우리는 이제 퇴비만이 아니고
예, 또 다음에. 네.
유기물, 그러니까 수단을 심어 갖고 한
예, 얘를, 네.
40일 정도 심어서 합니다. 그죠?
네, 키워서, 예.
그 수단이 얼마나 굵었는지 한번 볼게요.
네.
이마에 굵었습니다.
네.
비교가 안 되죠?
어?
고추 지주대하고 비교해 볼까요?
응. 네.
고추 지주대 비교됩니까?
예, 고추 지주대보다 좀 더 굵은 것 같아요.
예, 그러니까 고추 요거, 예,
예. 예, 전밭에 이거를 이제 한 40일에서 50일 정도 키우면 이 정도 됩니다. 그쵸?
예, 네, 네, 네,
예, 이렇게 키워서 온 밭에 이렇게 갈아서 엎으면 땅에 통기성이나 물리성이 좋아져서 또 거름도 되고, 그쵸?
네,
그래가지고 내년에 이제 마늘 농사가 좀 잘 될 수 있게끔 저희가 이렇게 합니다.
네. 우리는 매년 이렇게 합니다.
네.
그죠?
그리고 퇴비 넣는 건 언제 설명해?
요거 뭐 하고 난데 글자로 적죠. 뭐 퇴비하고 비료하고 어떻게 엮는다.
네. 네. 일단 우리가 마늘 바짝만 하기 전에 이 작업을 이제 시작입니다.
네, 시작입니다.
그치요? 네. 이 수단그라스를 갈아엎는 것으로부터 시작해서 한 달 전에 저희는 퇴비를 넣는데요.
네,
이제 아직 한 달 되려면 조금 남았으니까 그거는 퇴비 넣는 거는 다시 한번 영상에 올릴게요.
네,
네, 이제 오늘은 수단그라스 갈아엎는 거 봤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 아니.